사무엘상 팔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하죠. 사무엘이 늙음에. 여러분 이 한 줄 이렇게 밑줄을 한번 그어 보십시오. 사무엘도 늙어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늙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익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늙은 것에 대해서, 내가 나이가 든 것 같아서 어, 뭐, 뭐 나이가 들어간 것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연스러운 발달 단계입니다. 나이가 드는 거죠. 늙어가는 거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에도 은혜가 있으면 되는 것이죠. 누가 그럽니다. 그래 사무엘도 늙구나. 여기에서 위로를 받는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늙어가는 것이 당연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더 강건해지고 또 더 힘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은 속사람이 중요한 거죠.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는 것입니다. 날로 날로 변하는데 더 강해지고 더 분별력 있고 더 거룩해지고, 육신은 쇠하나 우리의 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그의 아들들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아들들, 아버지같이 아버지를 좀 뛰어넘으면 좋겠는데 아버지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역사 앞으로 보게 되면 아버지보다 더 뛰어난 왕들이 나오기도 하지만은 반대로 아버지의 업적, 그 아버지의 훌륭함들을 다 깎아먹고 욕되게 하는 그런 자식들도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무엘의 아들들 두 명이 있습니다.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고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고 합니다. 이 두 아들들이 아버지와 함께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된 거죠. 영적 지도자뿐만 아니라 당시에 사사는 모든 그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교 분리가 된 것이 아니라 정치와 종교 이것이 모두가 하나가 됐고, 그리고 그 사사가 나라를 다 다스리는데 핵심은 뭐냐? 결국은 재판하는 부분에 있어서 심판의 그 권리를 이 사사가 쥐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어, 송사가 있었을 때 이 송사에 있어서 아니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릴 판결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도자의 역량이 아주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이제는 다윗의 왕조를 보게 될 것이고 그 왕조가 쭉 이어지는 또한 그 다윗 왕조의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또 확인할 일도 있겠지만 여러분 핵심은 이것입니다. 솔로몬도 그랬지 않습니까? 다윗의 아들 솔로몬도 하나님 앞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했을 때 하나님 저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백성들의 재판을 잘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했던 것이죠. 결국은 재판의 문제, 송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도자의 능력이었기 때문에 지금 사무엘뿐만 아니라 그리고 사사들은 이 역할을 재판하는 걸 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무엘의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삼 절 중반절부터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는 것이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 여러분 만약에 사법체계에 뇌물에 따라 어떤 판결을 왜곡시킨다면 이거 큰 문제지 않겠습니까? 어떤 정권에 따라서 법무장관에 따라서 만약 대법관의 어떤 정치적 이념과 사상에 따라서 판결이 공명정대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이미 큰 문제가 앞으로 생길 것이고 생겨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자체를만 본다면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민원을 넣기도 하고 불만을 가질 만도 하죠. 사랑하는 새벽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목요일자 기도해 보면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한 기도 제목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세대의 은혜가 다음 세대의 축복으로 전수가 되고 내가 이루지 못한 소망들이 있다면 내 자녀들이 그리고 내 후손들이 누릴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죠. 그런 자녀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우리는 쇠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자녀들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부모의 기도고 그리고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 세대의 바람이겠죠. 나는 새벽에 축복합니다. 지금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을 뛰어넘고 우리의 삶을 뛰어넘는 풍요롭고 풍족하고 하나님의 은혜 위에 더해지는 축복의 자녀들과 후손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사무엘서의 상황들 보면 사 절에 앞서서 말했던 사무엘의 두 아들 문제로 인해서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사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였습니다. 여러분 왜 모였겠습니까? 이거 큰 문제다. 판결을 굳게 하는 저 사무엘의 두 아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느냐. 이거 가지고 마치 당회로 모인 거죠. 아니 총회로 모인 겁니다.
오 절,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장로님들이 소위 말하면 어떤 결의를 하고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의의 내용을 지금 사무엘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자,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문장을 보십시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개역 성경으로 보더라도 당신은 이런 표현 자체가 어, 좀 흠칫하지 않습니까? 좀 놀랍죠. 선생님이여 아니면 사무엘이여 이름을 부르거나 존칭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인칭으로 you, 당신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늙었습니다. <laughs> 당신은 이제 은퇴가 가깝습니다. 여기까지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제 자녀들의 문제를 거론하는 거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 그 목사의 자녀들 그리고 선교사의 자녀들을 목사는 pastor라 그래서 피케이, 그리고 선교사들의 자녀들은 missionary이기 때문에 엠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피케이나 엠케이들이 뭐 아니면 도라는 거죠. 잘 되면 잘 되고 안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뭘 보면서 자랐을까? 그냥 순전하게 예배의 모습, 은혜 가운데 있었던 것만 보면 좋겠는데, 그러나 어린 나이에 어른들의 행태를 보면서 좋은 것만 봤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강대상에 있는 아버지의 목사님의 모습만 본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아버지의 모습도 보았겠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혼란스럽기도 하겠죠. 그리고 교회라는 곳이 여러분 그냥 평안하고 안전한 곳이 아니겠죠. 거꾸로 내 아버지를 향해서 상대들이 아니 교인들이 어떠어떠한 평가와 공격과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면의 상처를 받는 자녀들도 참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 표현, 이 피케이들이 뭐 아니면 도가 될 확률이 많다라는 게 정말 한국교회 목회자 자녀들의 씁쓸함입니다. 여러분, 저도 목회자 자녀거든요. 공감이 많이 됩니다. 어, 여러분, 오늘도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저희 자녀들을 위해서도 좀 기도해 줘야 됩니다. 정말 많은 <laughs> 아이들이 보지 말아야 될 것도 보고 듣지 못해야 될 것도 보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해서 평가를 하거나 보이지 않게 욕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듣게 되었을 때 아버지를 향해서 린치를 가하고 피켓을 들고 이런 것을 보는 자녀들이 받는 충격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교회가 참 잔인한 거죠. 교회는 그러지 말아야 될 텐데 하는데 그런 일들이 한국교회에 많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님의 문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그 가정과 자녀들이 받을 충격을 생각한다면 참 마음이 아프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 그런 교회들이 참 많다는 것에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장로님들이 대뜸 찾아와서 당신은 늙었고 당신들의 아들들은 아주 문제가 많은 꼴통들이니 그러니까 이제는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하고 장로님들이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대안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꼭 이 구절도 밑줄을 그어야 되는데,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과연 장로님들의 해법이 이게 정말 정답이고 해법이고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여러분, 항상 우리는 비교급을 많이 씁니다. 아이고 옆집 남편, 그리고 옆집 아들, 딸, 누구누구 엄마, 누구누구 아빠. 여러분 누구 같이, 자꾸 같이 같이 모든 나라와 같이, 이게 굉장히 일반화의 논리거든요. 모든 나라가 다 그렇습니까? 우린 그렇잖아요. 아유, 다 그래. 남들도 다 그런다더라. 근데 이게 아주 위험한 일반화죠. 정말 이렇게 체크해 봤습니까? 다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했나요? 그런데 항상 말할 때는 그런, 그렇게 얘기하죠. 다른 교회도 다 그렇게 하던, 다 그렇게 하던데요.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합시다. 이게 항상 대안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대안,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 게 뭐냐? 왕이 있던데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는 특히 새벽을 깨는 우리는 이거 잘못된 거 알지 않습니까? 왜? 여호와의 손이 엄중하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만 섬기고 그분이 만왕의 왕이 되시는 것을 아는데 왕이 없다니요. 왕을 세워서 다스리게 해달라니요. 왕이 우리를 다스리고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지금 당장 어쩌면 정치적으로 사무엘도 이제 은퇴가 되고 그리고 두 아들도 무력하니까 이 기회를 삼아서 마치 권력 체계를 바꾸자 이런 거 아닐까요? 인간적이죠. 사 절에, 아, 육 절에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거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사무엘도 알고, 그렇다면 사무엘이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사무엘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의 태도만 보시고 우리의 태도와 좀 겹쳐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면, 아니 우리에게 정말 싫은 소리가 있거나 우리가 힘들게 하는 어떤 문제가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 문제 앞에 어떤 반응을 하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고 우리를 쿡 찌르는 무슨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기도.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지금 장로들이 했던 말을 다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저들이 왕을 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 거죠. 왕의 제도가 어떻다는 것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부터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했습니다. 왕의 제도는 이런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십 절부터 쭉 십팔 절까지 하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다스리는 자들이 너희 위에 다, 나타날 것이다. 결국은 시스템, 제도가 너희를 힘들게 할 것이다. 이걸 길게 말한 거예요. 결국은 이러이러한 사람이 생기고 그 너희를 다스릴 주인이 생기고, 그리고 핵심은 십분의 일, 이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그 십분의 일을 또 사람에게 드려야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의 아들들, 딸들을 다스리는 자가 될 텐데 괜찮겠냐, 막 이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십구 절 보십시오. 아무리 설득하고 설명해도 좋은 것이 아니야 라고 말해도 이미 한번 자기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사무엘서 말씀 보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고집을 꺾으면 돼요. 근데 그걸 고집인지도 몰라요. 항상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맞고 내 판단이 옳고 지금 우리의 결정대로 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양보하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빨리 뜻을 꺾으라는 거죠. 나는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내 자존심상 나는 한번 칼을 뽑았으면 나는 무라도 잘라야 되겠으니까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뭐 하나님과 싸우려고 하는 거죠. 나는 절대 안 바꿉니다. 나는 원래 성격이 한번 결정하면 안 바꾸는 사람이에요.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십구 절 보면 아무리 설명했습니다. 설득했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아무리 설명해도 안 듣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저도 그런가 보다 하고 하나님께 맡겨야죠. 어, 이제 사무엘이 말합니다. 어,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한다는 말에 그들에게는 대답해야 될 텐데, 그들에게는 해결책을 줘야 될 텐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수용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원한다니까 그것을 지금 허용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 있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도 그럴걸요? 아닌 거 아는데 정말 너희들이 그렇게 원해? 정말 그렇게 바라는 거야? 아니, 아빠 엄마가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꼭 네 마음대로 해야 돼? 사랑이면 다 될 것 같아? 그래, 한번 네 뜻대로 한번 해봐. 우리가 수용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그래, 네가 하고, 네가 하고 싶은 사업, 그래, 네 방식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
분명히 이게 어려움이고 손해고 아픔일 것을 아는데 그래, 그렇게 원하면 해보라는 거죠. 근데 그 책임은 네가 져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말은 그렇게 해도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 나중에 그 손해가 나타나고 어려움이 나타나면 또 해결해 주는 게 부모 아닙니까? 지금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다른 나라 같이 왕이 더 필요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자꾸 비교하지 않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데 하나님을 앞에 두고도 그리고 사무엘을 앞에 두고도 당신들 필요 없으니까 저 사람들처럼 우리에게도 이거 주세요. 나도 저 사람처럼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배은망덕한 이 백성들을 향해서도 대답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앞서는 재판에 대한 문제를 얘기했지만 이십 절에 보면 우리를 대신 싸워야 될 사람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이방의 왕정, 왕의 제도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재판에 대한 문제였고 또 하나는 결국은 전쟁에 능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여러분 사울이었는데 사울에게 눈이 갔던 이유가 뭡니까? 벌써 딱 기골이 장대하고 그냥 일반 남성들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높을 정도로 키가 크고, 그러니까 외적으로만 보더라도 야, 저 사람은 싸움 잘할 만한 사람이네. 외모도 출중하네. 힘도 좋아 보이네. 이게 매력 포인트였거든요. 여러분 정말 눈에 보이는 게 다인 것 같습니까? 얼굴 멀쩡하고 키 크고 잘생기고 싸움 잘할 것 같으면 왕이 될 만한 재목입니까? 나중에 하나님 그거 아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자꾸 남들같이 남들이 저거 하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 되고 남들이 저렇게 사니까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고 보이는 것이 다인 것 같은데 그거 아니라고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까? 이십일 절에 한 번 더 확인하는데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러분, 이 제가 왜 이 구절을 읽었냐면 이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 듣기를 거절하고 사무엘의 말을 듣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사무엘과 그리고 하나님은 백성들의 말이 기가 차기도 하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정말 나쁜 말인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고 그리고 반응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 선지자, 이 사무엘이 얼마나 좋은 분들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문제를 판명, 판결해야 되고 그리고 결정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인 대신 싸워야 될 어떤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다른 나라들 같이 다른 방법을 찾지 말고 우리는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사무엘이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찾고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지난주일 설교 꼭 한 번 더 들어주시고 마치 시리즈처럼 이번 주에 설교를 준비하는 키워드 제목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지난주 단순 심플을 얘기했는데 심플 중에 하나의 요소가 가볍게 만드는 거더라고요. 물건을 무겁게 어, 여기 엔지니어도 있고 여러 가지 예전에는 무거운 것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기술력이 좋아지니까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이번 주 가벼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어떻게 가벼워질까? 말씀으로 단순해졌다면 우리를 가볍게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로 가벼워지는 것이다. 뭐 이런 논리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복잡할 때 말씀 앞에 서고 그리고 막 인생이 무겁고 그리고 곤란해질 때 여러분 기도로 나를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서 사무엘상 팔 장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들 우리가 다른 나라와 같이 다른 사람과 같이 이런 비교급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비교급이 아니라 잘 들으세요. 최상급입니다. 하나님은 최상급, 하나님은 최고봉, 하나님 말고는 다른 왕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고는 대체 불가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대로 살아가는 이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